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 암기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상법규 기본서 4판 암기장. 자, 쟁점 첫 번째, 공용수요와 공공성 관련돼서, 자, 공용수용이라는 것이 국민의 재산권에 대해서 손실보상을 전제로 공공필요에 의한 타인의 재산권을 법률의 의미에서 강제로 취득하는 걸 우리가 공용수용이라고 합니다. 자, 공용수용이 되기 위해서는 왜 이 공공성을 논의를 하느냐, 이 부분이 이제 여러분들 궁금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 공용수용의 요건을 먼저 들여다보면은 공용수용의 요건을 들여다보면 이게 이제 손실보상의 요건하고 같습니다. 왜냐하면 공용수용을 하게 되면 돈 줘야 되니까, 손실보상해야 되니까 공제적 특보, 그쵸? 자, 공공필요가 있어야 되고요. 이거를 우리가 공공성, 이거 이제 학자마다 다르게 보는 학자도 있고 저는 이제 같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재산권에 대한 침해고요. 비재산권 아닙니다. 그 다음에 적법한 공권력 행사죠. 적법한 공권력 행사. 공권력 행사. 그 다음에 특별한 희생이 있어야 된다. 특별한 희생. 그 다음에 보상규정 존재. 이게 있어야지 어떻게 돼요? 공용수용을 할 수 있는 그 요건이 되고, 그 다음에 공용수용을 하게 되면 결국 돈 주는 거죠. 손실보상, 공제적 특보. 이거 하면 또 같이 세트 플레이, 국가배상 요건, 국가배상의 배상의 요건, 이것도 좀 공부해 두셔야겠죠. 공직고 위인손, 그렇죠? 이렇게 두 문자에 익숙하시다 보면은 시험장에서나 어디서나 생각이 나겠습니다. 자, 공무원이 직무를 집행하면서 고의 또는 과실, <clears throat> 위법성 인정되고 상당한 인과관계, 손해가 발생했을 때 국가배상을 받게 된다. 이걸 행정상 손해배상, 이거를 손실보상에 대해서는 행정상 손실보상 이런 표현을 쓰죠. 자, 공제적 특보. 그래서 첫 번째 요건에서 이제 공용수용 개념 속에서 바로 공제적 특보. 그래서 공공필요가 여기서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공공필요, 공공성은 공용수용의 뭐예요? 본질적 제약 요건이자 공용침해에 있어서 실질적 허용 요건이자 본질적 제약 요소다. <clears throat> 이런 표현을 쓰고 있죠. 굉장히 철학적 용어이긴 한데 결국 이제 공용침해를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실질적으로 공공필요가 있어야 되고 허용 요건이 있고, 그 다음에 공공필요가 있음으로 인해서 그게 이제 본질적인 제약 요소가 된다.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용 수용과 공공성, 이게 이제 <clears throat> 그 다음 목차는 그렇고, 그 여기서 이 <clears throat> 공공필요 요거에 대한 판단은 뭘로 한다? 판단은 비례의 원칙으로 한다.
비례의 원칙. 적합성, 필요성, 상당성, 단계적 심사 과정을 거친다. 요건 A급입니다. 이게 시험에 직접적으로 이게 출제가 되는 건 아니고 이러한 공공성의 개념 토대 하에서 그 다음에 논리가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꼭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다. 자, 공용수용과 공공성에 관련돼서 관계, 그쵸? 뭐라고 했어요? 실질적 허용 요건이자 본질적 제약 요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공공성의 확보 방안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공공성의 확보 방안으로 보면은 입법에 의한 공공성, 사업인정에 의한 공공성, 계속적 공공성 확보책. 그래서 입법적으로 우리가 이 공공성 있는 공익사업을 토지보상법 제4조에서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법에 의해서 제한적 열거주의로서 공공성 내용을 법률에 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공공성 관련된 일들을 사업인정을 해줄 때 국토부 장관이 이러한 공공성에 대한 판단, 이런 내용들을 심사를 해서 재량적 판단을 한다. 이게 바로 이제 사업인정을 통한 공공성 확보다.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계속적 공공성 보장. 결국은 이제 공용 수용은 국민의 재산권을 뺏어서 새로운 공익사업을 해서 좋은 나라, 새로운 나라 이렇게 만드는 거잖아요. 새로운 대한민국 만들려고 하는데, 그런데 거기에 어떻게 돼요? 결국은 계속적으로 공공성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중간에 야, 난 공시지가 기준 보상으로 공시지가로 사놓고는 중간에 야, 나 이거 못하겠어, 공공성 못하겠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국민은 공시지가 기준 보상으로 뺏겨놓고 아무것도 이거 뭐예요, 공공성이라 도장 찍어줬는데 이거 공익사업 안 해버린다. 그러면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환매권 형태로 해서 계속적 공공성을 확보될 수 있도록, 만약에 이러한 계속적 공공성이 확보되지 않는다 그러면 국민의 재산권을 원토지 소유자에게 돌려줘야 한다. 그렇죠. 이런 법리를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쟁점 2에서 공공적 사용수용, 사적 공용수용. 예, 대표적인 수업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거, 주식회사 일산대교 6개 기업이 컨소시엄을 맺었죠. 6개의 컨소시엄을 맺어서 이거를 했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19회 시험에 기출이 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20점짜리 출제가 됐는데요. 공공적 사용수용, 이게 보니까 공공적 사용수용? 좀 용어가 이상하다? 이게 이제 우리가 딱 그 한자 용어로 해서, 그렇죠? 사적 공용수용. 그러니까 개인에 의해서, 사인에 의해서 공용수용을 하는 거다. 이런 이제 표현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 공공적 사용수용이라는 것은 이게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이 아닌 우리 그 사인에 의해서, 공무수탁 사인, 주로 이제 그런 거겠죠. 사인에 의해서 공익사업을 진행하는 것을 우리가 사적 주체에 의한 타인의 재산권을 박탈해서 공익사업을 진행하는 것을 우리가 공공적 사용수용이라고 한다. 자, 그러면 공공적 사용수용은 왜 필요하겠습니까?
우리가 이제 LH나 SH, 경기도공사 이런 데서는 이제 집 잘 짓는데 이런 거는 아주 굉장히 잘해요. 토지 수용해서 집 잘 짓는 건 잘하는데 임대주택 짓고 공공 분양택지 짓고 잘하는데 이게 교량, 그렇죠? 이 교량, 주식회사 일산대교 같은 교량이라든지 뭐 특수한 형태의 어떤 공익사업에 있어서는 이게 민간 활력의 증대, 그다음에 어떤 공익성의 필요, 공행정의 민간화 측면에서 어떻게 돼요? 이러한 그 공공기관뿐만 아니라 이러한 사적 주체에 의해서 공익사업이 행해지는 것도 상당 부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에 대한 이제 대표적인 유형으로 보면 공공적 사용, 사적 공용수용으로 보면은 우리가 독일에서 넘어온 건데 보통 이제 생존배려형 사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전기, 수도, 가스 이런 거 우리가 기반 시설에서 매우 중요한 먹고 사는 문제죠. 이게 없으면 사실은 여러분들 뭐 전기, 수도, 가스 없으면 밥도 못 해 먹고, 그죠? 뭐 일상생활을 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생존배려형 사기업은 독일에서 넘어온 이론인데 생존배려형 사기업들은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공공기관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지금 여기서 이제 논의가 되고 있는 것은 경제적 사기업입니다. 경제적 사기업에 의해서 사적 공용수용 하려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아까처럼 이러한 그 사적 공용수용에서는 이제 뒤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런 보장수단이라든지 계속적 공익실용 확보책이라든지 이런 게 필요한 게 뭐야? 결국 경제적 사기업은 이윤을 추구하는 거잖아요. 기업의 목적이 뭡니까? 이윤 추구입니다. 정당의 목적은 정권을 잡는 게 목적이고 기업의 목적은 이윤을 추구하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윤 추구를 하는데 돈 안 된다? 그럼 어떻게 돼? 뭐, 아예 손 털어버리는 거지. <laughs> 야, 대표이사 불러가지고 미사랑 불러가지고 야, 이거 돈 안 되니까 돈 털어 이렇게 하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국민이 기본적으로 살아야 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기반 시설이 필요한 내용들이 있는데 돈 안 되니까 이거 때려쳐 이렇게 하면은 이 공공적 사용 수용 교량도 사실 여러분 이게 그 돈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민자 고속도로라든지 민자 대교 같은 경우는 막 30년간 이렇게 그에 대한 수수료를 일부 받고 30년 후에 완전 기부채납하는 형태로 하잖아요. 그렇죠? 사실은 돈이 안 되거든. 당장은 많은 돈이 들어가는데 그걸 가지고 돈 국가에서 돈 내놔. 그다음에 이 우리 민간인들한테 돈 모아 달라 그러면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기 주식회사 일산대교뿐만 아니라 저기 그 제3 외곽 그 서울 외곽 제2 외곽 순환도도 보면은 일부 구간은 지금도 수수료를 계속 납부하면서 하잖아요. 그 왜 그러냐면 그게 처음에 초창기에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기업은 안 하려 그래요. 그렇죠? 돈 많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문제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자, 그다음에 공공적 사용수용. 결국은 이제 공공적 사용수용도 공공성이 있어야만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대상 사업에 대해서 토지보상법 제4조에서 수용적격 사업을 열거하면서 사업 인정 시에 이러한 공공성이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게 되고, 각 개별법에서도 어떻게 돼요? 이러한 공공성 여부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돼요? 사업 시행자가 해서 요걸 할 때 이러한 그 사업 인정 관련된 것을 사업 인정 의제하거나 또 사업 인정 판단을 할 때 어떻게 돼요? 이러한 공공성에 대한 부분을 판단하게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계속적 공익실현 보장수단. 결국은 여기 이제 생존배려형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공공기관, 뭐 한국전력, 그죠? 그다음에 가스공사, 뭐 우리 각 수도 같은 경우는 지자체에서 관리하고 있잖아요. 서울시 수도공사, 수도사업부 이런 데서 관리를 해서 여기는 이제 문제가 없는데, 일반 사기업에 의한 이런 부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돈 안 된다 그러면 땡치고 도망가 버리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런 계속적 공익 실현을 보장책 이런 게 필요한 거죠. 왜냐면 이런 것들이 없게 되면은 계속 그 먹튀하고 날아가 버리기, 나르샤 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는 생활 기반 시설이 없어서 제대로 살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담보하기 위해서 헌법 제23조 3항에서 법률에 따라 정당한 보상을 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 있고, 따라서 침해 법률주의, 보상 법률주의 해서 이렇게 법적인 근거를 마련하고 있고, 공용침해에 관한 부분들도 헌법과 법률에서 명확한 근거, 지금 현재 현행법은 있습니다. 법률에 따라 정당한 보상을 해서 공익사업을 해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수용 사용 제한인 경우에는. 그래서 법률에 근거해서 하는 경우가 일반 경우고, 그런 일반적인 경우에 있어서 민간투자법 같은 것이 이제 만들어진 것이 대표적인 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야, 나는 이거 못하겠어, 그렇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게 이제 수용 형태로 해서 또는 협의 형태로 해서 사업 시행자가 피수용자한테 땅을 뺏었어요. 뺏었는데 사적 주체가 이거 돈 안 되네, 사업 이거 해봐야 분양도 안 되고 꽝치겠다. 그럼 중간에 털어버린다. 사업 안 해버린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공익사업을 폐지 변경하게 되면은 우리가 법이 개정이 됐죠. 예전에는 취득일로부터 10년 이내에 필요없게 됐거나 또는 사업을 안 하게 되면은 이거를 원토지 소유자에게 돌려주도록 이렇게 설계가 됐는데, 법이 중간에 이게 한 20년 되는 경우도 있고 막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헌법소원을 제기해서 헌법불합치 결정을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현행 법제에서는 사업 폐지 고시일로부터 10년. 그래서 등기부 취득시가 어떻게 돼요? 취득일로부터 10년 이내에 우리가 등기부 취득시효 되잖아요. 점유 취득시효는 20년이고, 그렇죠? 근데 현행법제에서는 우리가 공시지가 기준 보상으로 해서 등기부 취득시효로 해서 지금 취득 협의나 또는 수용 형태로 취득을 했어요. 그러면 10년 동안 있으면은 등기부 취득시효 완료하기 때문에 10년 이후에는 사업 시행자는 어떻게 돼요? 그거를 환매를 해줄 필요가 없게 되는 상황입니다. 민법의 법리로 보면. 근데 그 사이에 예를 들면 5년이 지났어요. 5년이 지났는데 사업 시행자가 사업 폐지 고시를 했어요. 그러면 그때부터 10년 이내에 어떻게 돼요? 환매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해가지고 15년, 그러니까 5년 지났으니까 그때부터 10년이니까 15년 동안 환매권 행사할 수 있는 거예요. 왜? 등기부 취득시효가 무력화된 거죠. 민법에 있는 등기부 취득시효가 무력화하게 된 거고, 만약에 취득일로부터 9년 11개월 29일에 필요하게 됐어요. 필요하게 돼서 그 폐지 고시를 했어요. 사업 폐지 고시를 했어요. 공익사업 폐지 고시를 했으면 이론적으로는 20년 동안, 그때부터 10년이니까 20년 동안 어떻게 돼요? 환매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하는 도록 이렇게 설계가 된 거죠. 저는 원래 이게 20년 동안 이 일본 토지 수용법은 20년으로 하도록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법제는 처음부터 10년 동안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저는 20년을 주장했는데 취득일로부터 20년을 주장했는데 이거는 이제 관철이 안 됐고 타협책으로 이렇게 하면 사업시행자가 너무 불안하지 않냐. 그래서 사업시행자하고 피수용자하고 견해를 받아들여서 사업 폐지 고시일로부터 10년. 예를 들면 여기서 했으면 여기서부터 10년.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5년 지났다? 그러면은 15년 동안 행사가 가능한 거죠, 이론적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사업 시행자도 얘기도 들어주고 또 피수용자가 억울할 수 있으니까 피수용자 말도 들어주고 둘 다 말 들어주다 보니까 사업 폐지 고시로부터 10년이라고 하는 특이한 형태의 법 규정이 만들어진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이건 나중에 한번 자세히 배우도록 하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사업 인정의 실효. 우리 법에서는 사업 인정 고시로부터 1년 이내에 재결 신청하지 않으면 사업이 실효되는 것으로. 그렇죠? 이런 경우가 어떻게 돼요? 더 이상 사업을 못하게끔 하는 거죠. 야, 너 이게 지금 계속적으로 사업 재결 신청 안 하면은 사업은 실효된다. 그다음에 이제 입법 통제라든지 사법적 통제를 통해서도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부대 사업에 대해서 사용 수용, 특히 이제 부대 사업 중에서 지대 수용 같은 거, 그렇죠? 지대 수용을 해서 하거나 또는 부대 사업을, 이거는 지대 수용 우리 현행법제 인정되지 않고 부대 사업으로서 어떻게 돼요? 채산성 확보를 위해서 인근 토지를 민간투자법 제21조에 따라서 사업 인정 받아가지고 이게 수용을 해버린다. 그렇죠? 아파트 건설 사업을 수용을 해버린다. 이거 현행법제 인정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 정서상, 그렇죠? 국민 정서상은 이건 옳지 않다 라고 하는 것이 유영 박사님이 주장하는 그런 내용 중에 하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까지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항상 등장인물이 등장합니다. 등장인물. 자, 공용수용의 당사자. 항상 영화에도 보면 등장인물이 있죠. 인생사 모든 게 사업시행자와 그다음에 피수용자, 그다음에 이를 관리감독하는 또 국토부 장관, 그렇죠? 그다음에 많은 이해관계자, 그렇죠? 이렇게 여러분들 등장인물이 항상 있는데요. 이 등장인물의 역학관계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수용권자는 뭐예요? 공익사업을 통해서 그 땅을 뺏어서 공익사업을 수행하는 자, 수용권자, 그렇죠? 그래서 주체에 대한 학설로 정답 판례랑 우리 통설이나 판례 모두 사업시행자 수용권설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즉 재산권이 박탈이 아니라 재산권을 취득해서 그걸 향유하고 사업시행자가 향유하고 국민들한테 그 혜택을 돌려주는 형태의 내용이고, 나중에 돈도 누가 준다? 사업시행자가 준다. 그래서 사업시행자 수용권설입니다. 국가 수용권설, 그 다음에 국가 위탁설, 그 다음에 사업시행자 수용권설이 있는데 통설 우리는 사업시행자 수용권설이다. 즉 국민의 재산권을 취득해서 재산권을 취득하고 그에 대한 내용을 향유하는 자, 사업시행자가 향유하고 향유하면서 국민들한테 그걸 나눠주는 형태로, 그렇죠? 이 공공성 있는 그런 내용들을 국민들한테 뭐 이걸 나중에 싸게 분양한다든지 또는 싸게 임대주택을 준다든지 뭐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권리는 어떻게 돼요? 여기에 의무가 되고요. 사업시행자, 수용권자의 의무는 피수용자의 권리가 된다. 그렇죠? 자, 수용권의 객체는 피수용자입니다. 피수용자는 우리 법에서 토지 소유자와 그 다음에 관계인으로 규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여기서 뭐 토지 보전 의무, 그렇죠? 토지 보전 의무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결국은 손실보상 청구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결국 손실보상 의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인 토지 출입이라든지 장애물 제거라든지 쭉 있으면 피수용자는 이게 뭐예요? 이거를 수인하는 수인 의무, 그렇죠? 수인 의무도 있고, 그 다음에 사업인정 고시, 사업인정권 받아가지고 수용권 갖게 되면 어떻게 돼요? 토지 보존 의무가 있다든지 이런 통해서 권리가 있으면 피수용자의 의무가 되고 수용권자, 사업시행자의 의무가 있으면 피수용자의 권리가 된다. 이런 내용들, 공용수용의 당사자, 이렇게 이건 뭐 시험에 자주 나오는 내용은 아니고 이런 내용이 있다는 정도 여러분들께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당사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목적물이 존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목적물. 그래서 우리가 공용수용을 하게 되면 이제 목적물이죠. 어떻게 돼요? 토지는 제가 토지만 취득 수용이고요. 나머지 토지 이외에 지장물, 권리 모두 이거는 뭐요? 소멸 수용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꼭 필요한 거는 토지고 토지 이외의 재산권들은 모두 소멸수용에 해당되는 내용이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법에서는 어렵게 돼 있어요. 제 3조의 규정을 보면은 굉장히 뭐 어렵게 돼 있어요. 뭐 토지 및 이에 관한 소유권의 권리, 토지와 함께 필요한 임목, 건물, 그 밖에 정착물 외 소유권의 권리, 광업권, 어업권, 양식업, 용수권, 토지에 속한 흙, 돌, 모래, 자갈, 뭐 권리 이런 쪽이 있는데 결국은 우리가 필요한 거는 어떻게 토지고 나머지 거는 토지에 걸리는 소멸수용이다. 그렇죠? 이 4대강 사업을 하면서 우리가 조금 했던 게 흙돌, 모래, 자갈에 관한 권리 이런 거 4대강 사업을 하면서 왜 뚝방 뭐 이렇게 씌우면서 인근 토지들의 땅을 이렇게 우리가 흙이라든지 자갈, 모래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뚝방 쓸 때 우리 4대강 사업할 때 목적물로서 제4호 관련된 요 내용이 일부 있었고요. 우리 좀 필요한 거는 주로 이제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결국은 목적물이 확정되는 것은 우리가 사업인정 고시를 통해서 수목간 보조기, 수용권 설정, 목적물 범위 확정, 관계인 범위 확정. 그래서 목적물 범위는 사업인정 고시가 됨으로 인해서 목적물가 확실히 제한 확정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목적물의 제한이죠. 수용 본질상 목적물에 대한 제한이 있습니다. 최소 우리의 필요 최소한도에 그쳐야 한다 이런 내용 보시면 되겠고요.
이때 필요 최소한도는 비례원칙에 따라서 하면 된다. 그다음에 이제 토지 세목고시에 포함되어만 사업인정고시에 포함되어 있고, 사업인정고시랑 토지 세목고시가 요즘은 같이 하죠. 옛날에는 따로 했었는데 지금은 사업인정고시와 그다음에 세목고시를 함께 합니다. 그다음에 목적물에 대한 성질에 대한 제한이죠. 국공유지 이런 거 또는 사업시행자 소유 토지. 예를 들자면은 우리 그 치외법권이 인정되는 대사관 토지 이런 땅은 수용의 대상이 되지는 않는다. 그리고 목적물에 대한 제한 관련된 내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다음에 곡물의 수용 가능성. 이거는 뭐예요? 사인 소유의 우리가 풍납토성이라든지, 풍납토성은 주식회사 삼표 레미콘 관련된 거였고요. 그 다음에 곡물의 수용 가능성에 등장하는 광평대군 묘역, 수서 택지개발지구에 있었던 뭐예요? 세종대왕의 다섯 번째 아들의 묘가 있었습니다. 보존 곡물이어서 둘 다 보존 곡물이었는데, 자, 그러면 토지보상법 제19조 제2항에서 특별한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용도 폐지 없이 선행할 수 있느냐, 이거 수용할 수 있느냐 이런 내용인데요. 자, 학설은 대립하고 있는데 판례는 더 큰 공익이 존재한다 그러면 용도 폐지 없이 수용할 수 있다. 이게 바로 광평대군 묘역 관련된 판례와 그 다음에 풍납토성 관련된 판례 두 가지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내용을 검토, 그다음에 결론을 내시면 되겠죠. 제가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 타이틀을 보시면은 곡물의 수용 가능성은 국공유 재산법이라든지 국유림법에 적용을 받지 않는 사인 소유의 토지를 중심적으로 논의를 하고 있다. 이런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께서 정리를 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암기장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체크를 한다 그러면 특별한 필요에 대한 판단은 뭐다? 19조 2항 제 비례원칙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암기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